택배 두 박스가 도착했네요. 아직은 더운 여름 끝자락이지만 곧 찬바람이 불 거란 기대를 하면서 슬슬 가을 준비를 시작해 보았어요. 오늘은 가을 준비 일 탄으로 분갈이에 필요한 이것, 바로 다양한 토분들을 준비해 보았답니다. 와, 포장 상태가 정말 대단하네요. 토분을 택배로 보내는 거라 아주 철저하게 포장해서 보내주셨네요. 저는 제라늄 위주로 식물을 키우고 있지만 그 외에 다양한 식물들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식물 나름대로의 개성을 살려 다양한 토분들로 예쁜 가을 옷을 입혀주려고 몇 가지 토분들을 준비해 보았어요. 모든 식물들이 자라는 환경으로 토분이 좋다는 거는 알지만 손목을 보호한다는 핑계로 흰색 슬리폰만 사용해 왔었는데요. 마침 가격도 너무너무 착하고 통기성, 배수성이 너무나 좋은 화분을 찾아서 이제는 하나 둘 바꿔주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 토분 어떤가요? 밑에 구멍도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. 이렇게 다리까지 있어서 제라늄 키우기에 딱이더라고요. 화려하지 않은 가로 줄무늬가 화분의 밋밋함을 채워주어서 저는 이 모양이 나름 예쁘더라고요. 작은 것 하나, 큰 것 하나 준비해 보았는데요. 작은 건 제라늄 정식할 때 크기가 딱 맞고요. 큰 거는 정식한 다음에 화분 업할 때 그 사이즈로 딱 적당하더라고요.
이 토분도 모양이 참 예쁘지요? 배수 구멍과 다리를 보세요. 배수성과 통기성이 얼마나 좋을지 물을 준 다음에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토분에다가 장미 허브를 심었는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이 토분 보세요. 한국적인 미가 보이지 않나요? 둥근 곡선의 몸통에 우뚝 선 다리가 참 마음에 드는데요. 키가 낮고 소복히 퍼지는 식물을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토분 역시 큰 것 하나, 작은 것 하나 준비했고요. 어떤 식물이든지 이 토분에 심으면 우아함과 고풍스러움이 넘쳐날 것 같네요. 이 토분도 특이하고 예쁘죠? 역시 밑에 배수구멍 시원하게 뚫렸고요. 다리 세 개가 꼿꼿이 서 있고요. 위에서 볼 때도 이렇게 곡선의 미가 꽃 모양으로 돋보이더라고요. 옆에 무늬는 일정하게 틀에 박힌 모습이 아니라 사선으로 자연스럽게 그어진 모습이 친근감이 있어요. 작은 것 하나, 큰 것 하나 준비했고요. 이곳에도 역시 제라늄을 심을 거라서 작은 거는 정식할 때, 큰 거는 정식한 다음에 화분 업할 때 사용할 거예요. 이 토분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이 외에도 애니시다와 레몬트리를 심어줄 적당한 화분이 필요했었는데 나무들이라서 심플한 화분에 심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개의 화분을 더 준비했어요. 모두 통기성, 배수성이 시원하게 잘 되어 있어서 가장 만족한 토분이에요. 지금 막 언박싱한 토분들을 한자리에 쭉 펼쳐보았는데요. 모두 열두 개의 다양한 토분들이에요. 저는 이 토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는 건 통기성이 좋도록 다리가 다 달려있다는 거예요.
보통 제라늄을 키울 때 화분들이 밑이 납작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에 딱 붙어 있어서 통기를 시켜주려고 물 받침 위에 병 뚜껑들을 여러 개 올려놓고 그 위에 화분을 놓잖아요. 이 토분들은 그런 번거로움이 전혀 없더라고요. 또 놀라운 건 가격이에요. 이 모두가 육만 팔천구백 원이라니 놀랍지 않나요? 저도 처음에는 가격을 보고 깜짝 놀라서 주저하지 않고 드렸답니다. 제라늄은 가을에 분갈이를 할 거라서 아직 옮겨 심지 못했어요. 이 토분은 제라늄하고 참 잘 어울리죠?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. 이 토분도 제라늄하고 참 잘 어울려요. 토분을 펼쳐놓은 김에 집에 있는 식물들을 그 제라늄을 위주로 이것저것 토분에 넣어 보았어요. 확실히 달라 보이더라고요. 장마도 무사히 지내고 폭염을 견디고 있는 우리 집 제라늄들, 이렇게 보니까 더운 여름을 잘 견뎌내고 있더라고요. 장미 허브는 계절을 심하게 타지 않아서 분갈이를 미리 해주었는데 어때요? 참 예쁘죠? 통기성, 배수성, 가격 이 모두를 만족한 토분, 이만한 게 없네요. 애니시다와 씨앗에서 발아시켜 삼 년째 기르고 있는 레몬트리 모두 분갈이 했어요. 오늘은 가을 준비 일 탄으로 분갈이 할 때 꼭 필요한 토분들을 준비해 보았어요. 팔월이 가기 전 가을 준비 이 탄, 삼 탄 계속 보여드릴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